이 작품을 준비를 하면서 하루에도 12번, 저 수백 번을 후회를 했었어요.
음.
내가 왜 이거를 한다고 했을까? 너무나 힘들었었고 너무나 고민이 많았었고 그동안 16년 동안 이 판권을 이 영화화 되기 위해서 수많은 감독님들과 배우분들이 노력을 해오셨는데 와, 이걸 영화화하는 영화를 그동안 못했던 이유가 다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음.
어떻게 하면 이거를 소화할 수 있을까, 만들 수 있을까에 대한 아주 인생 최대로 심도 깊은 고민들의 시간들이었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깨달았던 거는, 아, 이거는 능력 밖의 일이구나. 이건 재능으로 할 수 없는 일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됐던 순간들이 찾아오고, 도리어 그러면서 한 가지 방법이 생긴 것 같아요. 엉덩이 힘으로 준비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.
음.
노력을 하고 그만큼 공부를 하고 촬영장에서 벌어진 그런 일들을 미리 준비를 해서 많은 것들을 준비해서 배우분들과 스태프분들을 현장에 모셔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마 원래 이 전체 촬영 분량의 40%를 촬영 크랭크인하기 전에 제가 촬영팀과 찍어보기도 했었어요.
어.
핸디캠으로. 그러면서 콘티를
바꾸고. 예.
만들고 또 계속 그러한 시간들을 가지면서 이제 크랭크인을 하게 됐던 거죠. 그러면서 촬영을 처음에 시작하면서 저도 물론 굉장히 큰 두려움과 부담감이 있었는데 초반 회차에서 제가 모니터를 비우고 그 감독 의자를 비우고 촬영 현장에서 촬영을 하고 마치고 모니터로 돌아오는 길에 다른 수많은 배우들과 스태프들이 각자가 꼼꼼히 지켜보고 각자가 너무나 멋지게 소화해주는 모습을 보면서 더 큰 자신감과 어떤 그러한 감사함을 느끼면서 촬영을 마쳤던 것 같아요.
음. 네. 아, 우리 하정우 씨가 그때 그 감동이 다시 오는 것 같고 고민과 노력, 얼마나 많은 고민과 노력을 했는지가 아마 이 영화 허삼관에 고스란히 드러날 겁니다. 감사드리고요.